주산전남 결국에는 파이팅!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 미타드 반갑습니다. 자, 카카오게임즈, 요즘에 카카오그룹이 진짜 너무 힘듭니다. 외국인들이 이렇게, 그래도 외국인들 정말 어떤 불굴의 정신이 있는 외국인들이 이렇게 또 사주고 있고요. 또한 미증시가 또 올라와 주니까 보면 미증시에 대한 부분 또 올라와 주면 좋지 뭐. 보면 금방 재반등 나오니까 보면 그렇게 해서 뉴욕 증시에 대한 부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스닥에 대한 부분, 반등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좀 세게 나와주는 이런 어떤 모습을 긍정적으로 좀 보여주는 이런 어떤 모습이 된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델타 변이 우려에 대한 부분, 요런 부분, 뭐 북한 뭐 10명씩 했다 뭐 그런 어떤 얘기도 있는데 좀 올라와 주니까 보면 그리고 요즘에 또 비트코인이 엄청나더만. 비트코인이. 자, 비트코인에 대한 부분 형들아, 자, 대단합니다. 미국 증권당국 코인베이스 경고, 비트코인 좀 하락하는. 근데 지금 비트코인이 또 엄청 오는. 근데 코인 저는 요즘에 생각하는 게, 코인은 뭐 24시간 돌아가니까 하루 종일 그거 보고, 야, 그거 얼마나 힘들어. <laughs> 주식은 그나마 낫죠. 9시에서 3시 반이니까 딱. 맨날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면 힘들어, 보면. 자, 이렇게 해서, 엘사바도르가 비트코인, 야, 이게 신기해, 보면. 야, 대단하죠, 보면. 혁신적입니다, 보면. 비트코인의 어떤 변동성, 그래서, 엘사바도르의 경제 문제. 근데 뭐, 봐봐야지 알겠죠, 보면. 야, 어떻게 이렇게 좀 대박이냐, 보면. 자, 대통령이 엘사바도르의 비트코인 문제를 해결하는 노력한다. 뭐 이런 뭐 대단합니다, 보면. 날고 기는 사람들도 많죠, 보면. 자, 보비야, 오늘 조금 뭐, 국내 증시가 조금 이렇게 좀 하락에 대한 부분이 좀, 과도하게 좀 나왔었던, 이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우리 시장에 있어서는 조금 좀 그랬습니다, 보면. 그래서 갑자기 좀 그러네. 예, 갑자기, 미증시 잘 나가고, 중국, 일본 반등 커지고 있는 우리 그 한국 증시만 좀 소외를 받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 좀 되고 있는, 그래서 반도체를 비롯한 배터리와 플랫폼 기업들 BBIG에 따른 악재가 터지면서 코스피가 반등에 대한 부분이 좀 막혀 있는 그런 어떤 답답한 모습으로 이렇게 되고 있고요. 보면 옛날에 홍색 규제, 옛날에 그 중국 쪽에서의 그 홍색 규제가 굉장히 좀 심한 그런 어떤 부분이 많았습니다. 요즘에도 좀 막 하고 있지 않나, 뭐 전반적으로 막 보면 막 보면 뭐 연예계, 뭐 게임, 뭐 다양하게 보면 공산주의는 공산주의야. 보면 에이 뭐 결국에는 우리 카카오게임즈가 옛날에도 또 중국 쪽에서의 게임 규제로 야, 좀 힘들었죠. 자, 요런 어떤 부분에서 다시 한번 좋아져야 하는 그런 카카오게임즈 결국에는 그 오딕이 지금 대박 나고 있어. 계속적으로 오딕이 뭐 못 나간다는 소리 없잖아, 형들아. 자, 그런 어떤 부분에서 정말 우리가 주식을 한다는 거 정말 어떤 엄청나게 힘든 그런 어떤 부분이지만 항상 우리가 힘을 내어야 하는 그런 어떤 부분은 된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오딕이 띄운 카카오게임즈 신작 라인업 풍성하다. 그래서 카카오게임즈의 오딕의 흥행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 가운데, 자, 신작과 서비스 지역 확대로 추가 성장에 성공할지 귀추가 주목된다. 자, 이 회사는 골프 장르 골프 게임, 프렌즈샵, 누구나 골프와 액션 RPG, 월드 프리퍼를 출시한 데 이어서 남은 하반기부터 순차적으로 다양한 모바일 PC 게임을 선보일 계획에 있다. 그래서 게임 업계에 따르면 카카오게임즈가 장르가 다변화 전략을 통해서 시장 공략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라는 점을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죠. 그래서 검은 사막과 슈팅 게임, 카카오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RPG, 가디언 테일즈의 퍼블리싱의 어떤 집중 조명을 받는 국내 대표 게임사이다. 뭐 이렇게 좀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지난 6월 29일 라이온 하트 스튜디오가 개발한 모바일 PC 오딕의 흥행으로 다시 한번 주목을 받았다는 게 전문가들의 대체적인 중론이고, 이는 오딕이 출시 이후에 두 달이 넘도록 구글 매출 1위를 유지하면서 시장 재편을 이끌었기 때문에, 자, 이 게임의 흥행으로 카카오게임즈 하반기 실적은 큰 폭으로 개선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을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죠. 보면. 이제 이런 부분은 굉장히 뛰어난 그런 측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보면 다시 좋아야지 뭐 이런 어떤 부분은 진짜 진짜 좋아져야 됩니다. 보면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일봉에서 저점에서 일봉에 대한 부분 저점에서 다시 한번 좀 반등에 대한 부분이 세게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은 또 충분히 좀 많이 남아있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카카오게임즈 좀 과도하게 좀 주가에 대한 부분이 하락에 대한 부분이 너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월봉에 대한 이제는 좀 바람, 옛날에 그 노래 중에 바람아 멈춰 다오, 매도에 대한 부분 멈춰 다오 해서 좀 이제 그 멈춰야지 보면. 아, 진짜 카카오게임즈 그룹 전반적으로 하락하기 너무 힘드네 진짜. 아, 자, 여기로 어떤 하단에서 다시 한번 반등. 주봉에 대한 이거는 뭐 거래량 봤을 때는 형들아 말아 올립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다시 한번 힘을 내야지 보면 그렇게 해서 자, 보면요, 요 부분 에디세이 코타가 얘기했던 자, 직감이 중요합니다. 자, 명상과 숙고를 통해서 직감의 배후에 무엇인지를 알아낼 수 있습니다. 만약 그 느낌이 지속적이라면 그것은 놓치기 십상인 어떤 정보를 무의식적으로 분석한 귀중한 자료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시장 상황을 방향하는 것이 아니라 흥분되는 스릴을 맛보고자 하는 내부의 욕망이 위험하게 발현될 것입니다. 직감과 욕망의 차이를 잘 구분해야 한다. 요런 직감, 명상과 숙고를 통한 직감, 그쵸. 명상과 숙고, 시간을 두고 충동과 욕망 어떻게 보면 똑같죠. 직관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거 반등 나와주지. 우리 카카오게임즈 형들아. 반등 나와야지. 이거 안 나오면 안 됩니다 보면. 자, 일봉에 대한 부분, 다시 한번 주가에 있어서 과도하게 이런 어떤 부분 빠진 상황에서 하락에 대한 부분에서 다시 한번 좀 반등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좀 세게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 거래량 터지면서 그래서 월봉에 대한 부분, 주봉에 대한 부분, 일봉에서 자, 보면 분봉에 대한 부분 살펴볼까. 분봉에서 형들아 이 거래량 보십시오. 딱 받쳐주는 이 시간에 올랐을 것 같은데 보니까. 아, 올랐잖아. 0.2, 0.27. 그쵸. 그런 어떤 부분. 아, 주가가 좀 시장 상황도 또 좋아지고 다시 좋아지겠죠. 내일 또 눈 떠봐야지 알 것 같아. 보면. 요즘은 좀 재미가 없어. 보면 우리 시장만 좀 소외받고, 미증시만 잘 나가고. <laughs> 그래도 우리도 또 잘 나가는 날 있겠지 보면.
자, 전반적으로 주가에 있어서 하락에 대하면 좀 많이 나왔습니다. 많이 나온 그런 어떤 상황에서 다시 한번 좀 재반등이 굉장히 좀 세게 나와줄 수 있다. 뭐 이런 어떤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30분 봉에서 72,000원에서 하단선에서 재반등에 대한 부분, 그래서 주봉에 대한 부분, 일봉에서의 이런 어떤 하단선에서 반등이 이게 내릴 만큼 내렸죠. 반등에 대한 부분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시장이 좀 어려운 상황에서 그래도 좀 용기를 잃지 말아야 됩니다, 형들아. 또 이 또한 지나간다는 거는 분명하죠, 보면. 예, 이 또한 지나가니까 우리가 보다도 카카오게임즈 좀 멀리 보면서 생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카페에서 정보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